와, 뜻밖의 소식이 왔습니다. 우리 송조사님 어저께 들어가서 1박 2일 내수 덩어리 35, 32 또 뭐 이러고 지금 내수 왔거든요. 너무 기뻐요. 이렇게 또 큰 역할을 해준 우리 손조사님, 군위 위천강에서 어딘가에서 또 고기 움직임이 있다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. 그 라인이 되게 궁금했는데 역시나 고기가 나와줍니다. 군위 읍내권을 지나서 뭐 소보권과 우보권과 뭐 의흥권과 등등 움직임이 움직이는 곳도 있고 안 움직이는 곳도 있습니다. 네, 군위 읍내권을 지나서 저기에 있는 포인트 내수 1박으로 2, 3일 전에 가서 또 두수하고 이렇게 또 소식을 주는 우리 송도사님께 감사함을 전하면서 4월 18일 이렇게 톡으로 영업에 또 요긴하게 쓰라고 이렇게 또 자료를 주셨어요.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움직임 파악만 되더라도 우리 손님들이 또 어디를 가야 할지, 여기를 가야 할지, 저기를 가야 할지 또 판단이 서게 되는 거죠. 네, 감사해요. 포인트는 뭐 오시면 또 안내를 하고 이 포인트가 아니어도 할 때가 많아요. 네, 군위 위천강 다시 살아납니다. 먹이 활동이 일주일 지났거든요. 일주일 10일 다시 먹이 활동이 시작되는 것 같아라고 합니다. 오늘은 4월 18일 월요일 예쁜 최여사의 조항 설명 군위 위천강이었어요. 아, 저수지도 찌질찌질 움직이고 있거든요. 강은 팍팍 움직입니다.